오십 대 아줌마와 연애할 때 좋은 점. 저희는 정말 빠른 시간에 가까워졌습니다. 남편이 바람난 후 여자의 외도는 휘발유의 불보다 더 활활 타오르더군요. 복수? 그딴 거 아닙니다. 일말의 양심적 가책도 없이 완전히 돌아서서 바람을 피우게 됩니다. 오히려 자신도 새로운 세계에 빠져서 자신만의 삶을 만끽한다고 할까나요? 저는 이십 대인데 사모는 나름 건물주이면서 관리도 잘 해왔던지라 평범한 오십 대보다는 젊고 세련된 외모를 갖고 있었습니다. 배우 추상미와 같은 외모이고 키는 작지만 구리빛 피부에 성형을 많이 해서 그런지 약간 어색하지만 나름 이쁜 편에 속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연상의 돈 많은 유부녀와 사귈 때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돈은 남자가 잘 쓴다? 이거 아닙니다. 돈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여자가 훨씬 더 화끈하고 아낌없이 씁니다. 얼마 전 저의 생일이었는데 선물로 받은 것이 몽클레어 점퍼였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용돈을 오십만 원, 백만 원씩 챙겨줍니다. 그 돈에는 어떠한 대가도 없고 그냥 제가 좋으니까 해주는 것들이었습니다. 또한 섹스를 할 때 확실히 애무 실력이 좋다는 것이었습니다. 젊은 이십 대 여친은 뭔가 제가 더 봉사를 해야 하는데 사모님에게는 그럴 필요가 없이 저는 누워만 있어도 알아서 다 해줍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장점은 질레땡땡이 가능합니다. 여친과는 늘 모자를 쓰거나 마무리를 늘 받게 하곤 했는데 사모님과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임신 걱정이 가장 불편함인데 임신은 불가능한 나이인 거죠. 질내. 제 소원을 마음껏 이루고 있습니다. 끝난 후 마무리가 되어도 끝까지 껴안고 마지막 한 방울까지 쏟아붓는 개운함. 여친과 가능한 경우는 생리 전과 생리 후 한두 번 정도죠. 도둑놈 내빼듯이 하던 것 이제는 진절머리 납니다. 게다가 사모는 욕구도 얼마나 강한지 하루에 네 다섯 번을 한 적도 많았습니다. 마치 그것에 미친 여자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도 거기에 미친 놈이라서 서로 너무나 잘 맞습니다. 저는 이 사모와 인연이 되는 한 계속 만날 생각입니다. 사모는 나의 금고이자 랜덤 선물 박스입니다. 나중에 들키면 어쩌려고 하냐고요? 전편에서 못 보셨나요? 사장님이 알바생과 모텔 들어가는 거 사진 찍어놔서 저희도 무기가 있답니다. 적어도 위자료 소송은 안 받을 겁니다. 그리고 이 건물도 사모님의 아버지 건물이라서 사장은 덤비지도 못할 겁니다. 저는 나름 똑똑하기 때문에 그냥은 당하지 않으려고 이미 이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해 놓았죠. 어린애들 말고 구독자분들도 연상의 오십 대녀 한번 만나보십시오. 여자는 와인과 같아서 오십 대가 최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진썰여왕을 응원해주세요. 더 놀라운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